안녕하세요, 여러분. 책 읽어주는 누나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요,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인데요. 이 책을 일찍이 알고 계신 친구들, 알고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꼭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전 이 책이 우선 굉장히 상상력이 기발하고 그 어른들의 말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러면 책을 읽어볼까요? 지금 여러분 여기 보면 이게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가 지금 보면 다 각국의 언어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영어 에드와르도 the horriblest boy in the whole wide world, 그리고 일단 프랑스어인 것 같고, 그리고 심지어 한국어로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더 읽어보죠. 에드와르도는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꼬마야. 아침에 일어나면 옷을 입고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가서 장난치며 놀다가 저녁을 먹고 잠자리에 들곤 했지. 가끔씩 에드와르도는 물건을 발로 걷어찼어. 에드와르도, 이런 버릇없는 녀석! 만날 어디서 발길질이야? 세상에서 가장 버릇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버릇없이 굴었어. 다른 아이들처럼 에드와르도도 시끄럽게 떠들었어. 에드와르도, 너는 정말 시끄러운 아이로구나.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시끄럽게 떠들었어. 때때로 에드와르도는 어린아이들을 못살게 굴었어. 이런 심술쟁이가 또 있나. 세상에서 가장 심술궂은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심술을 부렸어. 가끔씩 에드와르도는 동물을 괴롭히거나 고양이를 잡으러 쫓아다녔지. 고양이 좀 가만 놔둬, 이 에드와르도, 이 인정머리 없는 녀석아. 세상에서 가장 사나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사납게 굴었어. 에드와르도는 방을 정리하는 솜씨가 서툴렀어. 에드와르도, 네 방은 맨날 엉망이 되어가는구나. 세상에서 가장 뒤죽박죽 엉망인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의 방은 점점 더 어질러져 갔어.
에드와르도는 아침에 세수하고 이를 닦는 걸 자주 까먹었어. 에드와르도, 이런 지저분한 녀석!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지저분해졌어. 며칠이 지나 몇 주가 되고 몇 주가 지나 몇 달이 될수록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눈치 없이 굴고 사나워지고 시끄러워지고 방을 어지르고 지저분해지고 못되게 굴고 버릇없이 굴었어. 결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지. 에드와르도, 너는 정말 세상에서 제일 가는 말썽쟁이로구나. 그런데요, 여러분, 이 책에서 다들 공통점이 있어요. 에드와르드는 가끔씩 때때로 고양이들을 괴롭히거나 어린아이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다른 아이들처럼 시끄럽게 군 것뿐인데 어른들이 계속 너만 그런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니까 점점 에드와르도가 그 말대로 삐뚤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에드와르도는 화분을 발로 찼어. 화분은 공중으로 붕 뜨더니 흙 위에 툭 떨어졌어. 에드와르도야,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구나. 정말 예쁘다. 다른 식물들도 좀 더 심어보렴. 에드와르도는 식물을 기르는 솜씨가 제법이었어. 그래서 사람들은 에드와르도에게 자기네 정원도 손봐달라고 부탁했지. 이렇게 어떤 사람이 칭찬을 해주었어요. 원래 그렇게 의도한 게 아닌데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구나. 정말 이쁘다 하고 장점을 발견하고 칭찬해 준 거죠. 사나운 에드와르도는 물 한 바가지를 들고서 개를 기다리고 있었어. 개가 다가오자 에드와르도는 냅다 물을 끼얹었어. 지저분한 우리 개를 씻겨줘서 고맙다, 에드와르도야. 너는 동물에게 정말 상냥하구나. 으잉? 이렇게 물을 부었는데 의도치 않게 개 주인은 야, 너가 우리 개를 씻겨줬네 하면서 고맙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들 반려동물을 씻겨주고 돌봐달라고 에드와르도에게 부탁했지. 에드와르도의 방은 점점 더 어질러져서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에드와르도는 창밖으로 물건을 모두 집어던졌지.
에드와르도의 물건들이 창밖에 있던 짐차 위로 떨어졌어. 짐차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물건을 모으고 있었어. 네 것을 전부 주다니 고맙다, 에드와르도야. 에드와르도의 방을 좀 봐. 너희도 에드와르도처럼 말끔하고 깔끔하게 치울 수 없겠니? 오히려 에드와르도가 칭찬을 받잖아요. 그러면서 에드와르도의 행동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어요. 칭찬 몇 마디로. 그런데 이랬을 때 이 사람이 아니 왜 물건을 창밖으로 다 던지고 그래? 이랬으면 에드와르도는 아마 변할 수 없었을 거예요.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지저분해졌어. 하루는 너무나 지저분해져서 파리들이 달려들기 시작했어. 그래서 에드와르도는 파리들을 쫓아내려고 강물에 뛰어들었지. 어떤 아주머니가 에드와르도를 강물에서 꺼내주고는 집으로 데리고 왔어. 그리고 목욕을 시켜주고 옷도 깨끗이 빨아서 다림질까지 해주더니 다시 학교로 돌려보냈어. 여러분, 에드와르도를 봐요. 에드와르도야말로 우리 학교에서 가장 깨끗하고 단정한 아이예요. 진짜로 이 아주머니가 너무 <laughs> 착하신데요? 얘가 강물에 빠진 애를 보고 불쌍하다고 생각하셨는지 데려가서 목욕시켜주시고 옷도 빨아주시고 다림질까지 해주시더니 학교로 돌려보냈더니 선생님은 또 와, 우리 에드와르 좀 보라고 너무 깨끗하고 단정하다고 이렇게 칭찬이 에드와르도를 점점 더 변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학교에서 심술쟁이 에드와르도가 자기보다 어린 동생 알렉을 세게 밀었어. 바로 그때 교실의 전등 하나가 알렉이 서 있던 바로 그 자리에 떨어져 부서졌어. 네가 알렉을 구해주었구나. 정말 재빠르기도 하지. 네가 어린 동생들을 돌봐주면 되겠다. 그때부터 에드와르도는 어린 동생들을 돌봐줬어. 어느 날 에드와르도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시끄럽게 떠들었어. 어느 정도냐면 동물원에서 달아난 사자들이 겁먹을 정도였지. 사자들은 시끄러운 에드와르도에게 너무나 겁을 먹고 우리로 돌아갔어. 에드와르도야, 사자 다루는 솜씨가 정말 좋구나. 와서 나를 도와주지 않을래? 이런 재주가.
에드와르도는 때때로 어수선하고 사납고 지저분하고 방도 어지럽히고 눈치 없이 굴고 시끄럽게 떠들고 못되게 굴고 버릇없이 굴기도 해. 하지만 에드와르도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야. 끝. 자, 여러분, 끝. 네, 여러분, 책 재밌게 잘 읽으셨죠? 여기서 보면 첫 번째 맨 장면에서는 에드와르도가 뭐를 할 때마다 그냥 에드와르도는 평소에 애들이 하는 대로 하고 있었는데 너는 가장 지저분하고 너는 가장 못되게 굴고 있고 그러니까 에드와르도가 점점 더 삐뚤어지고 있잖아요. 그랬는데 그 속에서 에드와르도의 장점을 발견하고, 아, 에드와르도야 식물 다루는 솜씨가 정말 좋구나. 우리 동물을 씻겨줘서 고맙구나 하면서 장점들을 하나하나 발굴해주거나 칭찬해주니까 에드와르도는 점점 이제 자기의 장점을 알고 사람들이 말하는 착한 아이가 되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여전히 때때로 말썽도 피우고 방도 어지르고 어수선하게 굴고 눈치도 없지만 그래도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여러분 이제부터 이 책은 끝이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누나였습니다.